부산 동래구 안락동에 소재하는 근린주택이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초 감정평가액은 육억 오천만 원이고 현재 신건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이종일반 주거지역이고 남쪽으로 도로 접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이고 면적은 사십세 평입니다. 건물은 총 이 층 건물이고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주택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으므로 현재 삼십팔 년 된 건물입니다. 이 건물에는 임차인이 있는데 이천오 년도 당시에 사업자 등록할 때 임대차 계약서에 의하면 일 층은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에 월 오십만 원에 임차하고 있는 걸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보증금과 월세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일 층 임차인과 이 층 임차인의 관계는 며느리와 시어머니 관계인 걸로 보입니다. 일 층과 이 층의 임차인은 아직까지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안 한 걸로 보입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 바로 옆인데 요 횟집 하는 거.
음. 집안 요리사 경매 올라왔대요.
예, 요리사 집 맞네요.
경매 올라왔대요.
예, 예, 경매 올라왔거든요.
옥션은 나도 옥션은 보는데
아, 그렇습니까? 예, 금액이 좀 괜찮은 금액대인지 해가지고 또 이제 뭐 낙찰받고 내놓으면 한 얼마 정도에 팔 수 있을지 해서.
권리 분석은 다 하셨지? 말소 기준 권리는요? 안 떠 있대요.
네, 아마 다 말소될 걸로 보이네.
음.
아, 경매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네요.
내가 봤을 때. 음.
그래, 이게 평당 한 천오백 정도로 지금 나왔거든요.
이건 이거는 저런 게 잡히죠. 이 정도 팔리죠.
그러면 금액이 좀 괜찮습니까, 이게?
한 칠억 중, 초반 중반은 팔리죠. 이게 최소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여기 좀 요 라인이 좀 좋아지고 좀 그런 게 있습니까?
좋아지는 것보다 사실은 건축법상에 내가 건축을 해놓으니까 건축법상에 남도로보다 북도로가 좀 좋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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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조권 건축, 건축하기가. 그리고 요리사 뒷, 뒷집도 지금 주인이 있는데 주인이 막 마음을 좀 이래 왔다 갔다 하더라. 팔까 말까 이러는데 낙찰되면 뒤에 같이 등으로 같이 내하고 같이 협정해서 팔면 좋지.
예.
그럼 신축 건물이 저 독서, 독서실 건물 같은 거 올라오잖아요.
여기가 지금 사거리가 조금 중심인 것 같은 느낌 나는데 요 뒤쪽으로 내가 차를 세워놓고 보니까 여 많더라고요.
음. 카페거리에 카페거리 올리단 올리단길.
여기가 카페거리입니까? 올리단길.
예.
아,
그 해운대는 해리단길하고 이거는 온천천 카페거리 올리단길이라고 지금 명칭을 하죠.
예.
발음은 올리단길인데 온리단길 이렇게 명칭을 해요.
그럼 저쪽으로 사람들이 장사하는 걸 좀 선호합니까?
이쪽 뒤에는 페이스가 싸게 나오는 거 천사백, 천오백, 많이 내놓은 데는 온천천 카페거리의 메인에는 하천 보이는 데는 삼천, 사천.
예.
근데 받으시면 어, 팔억에는 칠억 오천, 팔억에는 그냥 팔리죠. 호재는 있으니까.
그 호재가 뭐가 호재입니까?
아니, 요쪽에 올리단길이 활성화 됐을 때는 어, 지금 올리단길이 온천천 카페거리가 우리가 전문적 용어로 보통 카페거리나 그러면 저쪽에 서울 쪽에 빈민가에서 원주민들이 빠져나오고 일반 세입자들이 들어오는 전문용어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바뀌는 상권이거든.
아, 올리단길. 아, 예.
원주민들이 주거시설에서 있다가 상업시설로 임대료를 받기 위해서 이게 빠져나오고 새로운 임차인, 임차인이 들어오면서 상권이 활성화되는 젠트리피케이션이 형성되는 게 요쪽에가 전포동 카페거리 다음으로 했었는데 원기 경기가 하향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죽었어요.
예.
근데 나중에 올리단길이 살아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대심도 터널이 지금 들어가거든. 이게 연제구 쪽으로 터널이 가는 거 온천천 카페거리 쪽으로 그 산책로 밑으로 터널이 지나가요. 지나가면 원인자 분담금이 있거든. 분담금을 몇십을 갖다가 동네 구청에다가 줬단 말이야. 그럼 하천을 정비를 할 거라고. 그러면 여기가 좋아진다고. 그러고 터널 뚫으면서 지금 또 말이 나오는 게 홀 뚫으면서 밑에 뭐 지하 터파기 하면서 집이 처진다 뭐 어떻다 하니까 지원을 좀 많이 해주는 단계라서 하천이고 복개고 이런 공사를 좀 많이 할 거예요. 그 감정평가 금액이 이거면 어차피 실매매가는 팔억 오억이란 말, 팔억 구억이라 나간단 말이잖아.
요리사 횟집이 지금 저기 잘 됩니까?
잘 돼요. 음, 저녁에 아마 오시면 그냥 보면 돼.
저녁에 사람이 많은갑네요.
그렇죠. 그래서 안 되는 집이면 문 닫을 가능성이 많은데 잘 되는 집이니까.
그렇다면 저기 저 요리사 횟집 다른 업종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습니까? 그냥
저서는 업종이 저의 집 말고는 다른데 뭐 저 옆에 독서, 독서실 밑에도 마찬가지 창고나 이런 거 에어컨 창고나 이런 거 하잖아. 임대 수익은 그래 높진 않아요. 지금 당장은.
아, 그러면 저 요리사 횟집도 임대 수익은 안 높습니까?
네, 음, 높진 않아요.
아, 저는 요 메가마, 메가커피가 지금 있는 거를 보고
이 상, 이거는 화성실업에서 건물 지은 거고 여기도 여기도 손바뀜 많아요.
그러면 메가커피가 들어올 정도의 상권이 느낌이 나니까 요리사 커피 저기도, 아, 요리사 저, 저 횟집도 임대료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닙니까?
그래. 예, 임대료가 저 정도 규모 같으면 한 백오십 선. 하면 수익률이 그래 나옵니까?
안 나오겠는데.
음, 계산하면 수익률이 그래 안 나오지. 팔억으로 봅시다. 육 퍼센트밖에 안 나오죠. 예?
육 퍼센트에 그 월세를 얼마로 잡으신 겁니까 방금?
육 퍼센트 해갖고 재미없잖아요. 백오십.
백오십으로 잡아가지고 백오십에서 육 퍼센트.
네, 하향 상한가로 잡았지. 음, 여기 백삼십이거든.
아, 저 국수집 예?
멸치. 음, 멸치. 평수 크죠?
국수집이 위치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예, 백삼십입니다.
인근 부동산의 말에 의하면 경매 나온 물건의 감정가격은 저렴한 편이라고 합니다. 칠억 오천만 원 정도면 팔릴 거라고 했고 갭이 일억 원 정도 있다고 했습니다. 만덕에서 해운대로 가는 대심도 터널이 온천장 카페거리 쪽으로 지나가면서 발생하는 원인자 부담금으로 하천을 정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온천천에 사람이 더 유입되고 이로 인해 주변의 부동산 가치가 더 높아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건물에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의 영업은 아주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횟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횟집은 이천오 년도에 사업자 등록을 했으므로 십팔 년째 한자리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낙찰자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는데 일 층의 보증금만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법원 기록상으로는 낙찰자는 이 금액을 인수하게 됩니다. 또한 이 층도 임대차 보증금이 존재한다면 그 금액도 추가로 인수해야 합니다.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등기부상 권리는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입찰 타이밍과 입찰 금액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